휘낭시에맛 쿠키라고 합니다. 클로티드 크림 쿠키님의 호위 기사입니다. 꽃가루가 아니라 삼엄한 경비가 반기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관중이 아니라 공화국의 원로분들부터 만나보게 되실 겁니다. 지금 당장 소울잼의 정체를 확인하고 싶어 하실 테니까요.
그 입 다물어라!
안 됩니다!
비켜라!
그럴 수 없습니다. 이성을 찾으십시오.
내게 지금 이성을 논하는 것이냐?
설산에서라면 우리가 유리해.
허튼 짓 할 생각은 마라.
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.
전사는 작은 것에 현혹되지 않는다.